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I'ma make mine, so you better go take it. Always, they need a new replacement. Decentralized, can't contain it. And call it suicide of the older generation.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네, 안녕하십니까. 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지금 약간 하락이 이어지면서 조금 실망감이 조금 크실 텐데 아직 이 제주반도체는 끝나지 않았으니까 일단은 제주반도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목받는 제주반도체 5G LOT 성장을 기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현재 제주반도체가 반도체 경기 회복과 함께 실적 상승 흐름을 회복한다라는 전략이고, 특히 5세대 5G LOT 부분에서 이 큰 폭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주반도체에 따르면 올해 매출 중에 5G LOT 부분이 차지하는 비중이 40%를 될 전망이고, 제주반도체 실적 중 이 5G LOT 부분 비중은 매년 꾸준히 늘어나는 추세로 보여지고, 지난 2021년 5%에 있던 관람 비중은 이듬해 20%, 지난해 30%까지 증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주반도체는 현재 이 반도체 연구 개발만을 전문으로 하는 이 팹리스 반도체 기업인데, 제주반도체는 이 메모리 반도체 사업을 주력으로 진행을 하고 있죠. 멀티칩 패키지와 디램 랜드, 플래시 응용, 제품 실행 등의 다양한 메모리 반도체 라인업을 갖추고 있고, 거래처는 200곳 이상이며 수출 비중은 90%를 달하고 있습니다. 이만큼 매출이 거래처가 200곳 이상이 넓은 영역을 차지하면서 이 제주반도체가 꼭 필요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말해주고 있고, 특히 국내에서 미국 퀄컴, 대만 미디어텍이 5G LOT 7세대에 들어간 이 메모리 반도체 인증을 받으면서 이 부분에서도 선도적인 입지를 구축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뿐만 아니라 제주반도체는 이 자동차 전장용 메모리 부분에서 실적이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제주반도체는 국내 유수 자동차 전장 업체와 지난해 유럽에서 본사를 둔 전장 업체와도 메모리 반도체를 거래 물꼬를 계속적으로 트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이 북미 전장 업체와 관련 제품을 공급할 예정이고, 제주반도체 관계자는 현재까지 이 메모리 반도체 제품에 대한 자동차 부품이 실내 상태 규격 인증을 확보했으면서 국내 여러 유럽, 북미 등 자동차 전장용 메모리 반도체 공급 물량을 확대해 나가면 전체 실적 중 관련 부분이 차지하는 비중이 10%, 15% 수준이 이어나갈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제주반도체가 자동차 전장 등에서도 이런 성과를 내면서 올해 실적이 전년보다 두 자릿수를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현재 이 반도체 시장이 회복 국면에 접어들면서 5G LOT 자동차 전용 반도체를 앞세워서 올해 연평균 20%의 성장을 이어갈 것이라고 덧붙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현재 제주반도체가 지금 기업에서 보통주 10만 주를 취득하기로 결정을 29일날 했습니다. 사내근로복지 기금 출연 부담부 무상 취득을 목적으로 이 10만 주를 취득했다라는 상당히 좋은 기사고, 제주반도체가 사측에서 주식을 매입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엔 처분이 아니고 취득 인원 제주반도체가 주가 바닥 구간이라고 판단되는 만큼 취득을 진행한 거고, 이 본격적인 주가 반등 시기가 도래했다는 바탕이 되는 근거인 거죠. 주가는 현재 바닥인 만큼 저가에서 사면 이 주가를 이렇게 갭상승을 띄우는 거고, 고가에서 사면 이 가격 방어를 하는 거겠지만 현재는 이 좋은 호재로 보실 수 있는 구간이고 주가 반등의 신호탄을 현재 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제주반도체의 본격적인 추세 전환이 시작되는 순간부터 이 제주반도체는 전고점까지 빠르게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줄 수밖에 없고, 이 기술적 반등 구간이 도래한 만큼 명확한 목표가를 잡으셔야 고점에서 물리는 일이 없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주반도체가 반등이 나오려다가 추세가 꺾이고 말았습니다. 현재 어떤 구간에서 본격적인 반등 신호탄이 나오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제가 그 구간 22,000원을 지속적으로 가격 방어를 해주면서 이 본격적인 반등 암시가 나오고 있는데, 현재 이 구간은 세력들이 돈 쓴 구간이라는 거고, 이렇게 세력들이 단가를 지켜주는 라인에서 바닥을 계속 잡아주고 있고 이 반등 신호탄을 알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단기 이평선을 잘 수렴시켰고 20만 구간만 20선 구간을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 추세를 본격적으로 뚫어낼 것으로 보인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 구간에서 바닥 라인을 지켜주고 있고 이 고점에서 터지는 삼각수렴 패턴을 연출시켰고 여기서 이 추세를 돌파할 수 있는 강한 흐름이 이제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주반도체는 지금 주가를 지속적으로 조정을 만들면서 오랜 기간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이 가격을 지켜주는 라인이 이런 구간에서 매집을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거래량 없는 하락을 유도하면서 개인들의 지속적인 이런 투매 물량을 유도했던 상황을 거쳐가면서 이렇게 오랜 기간 다시 한번 재매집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바탕으로 주가를 앞으로 본격적으로 끌어올릴 시기가 왔다라는 겁니다. 다시 이렇게 이평선을 수렴하면서 이 힘을 굉장히 응축한 상태이기 때문에 응축된 힘을 통해서 주가를 상승시킨다는 거고, 이렇게 제주반도체의 주가와 실적은 앞으로도 더욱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 이 화면까지 보시는 분이시라고 한다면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이겠죠. 저번 달 기준 4월 초에 시작해서 제가 이렇게 제주반도체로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단타로 300분만 이렇게 문자를 좀 드렸습니다. 요번에도 똑같이 진행할 거예요. 월초니까 이번에도 제주반도체 중에서도 단기적으로 재미 볼 수 있는 분들 여기 저한테 제주 플러스 단타라고 같이 보내주세요. 그렇게 되면은 제가 이렇게 다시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 챙겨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니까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드리는 겁니다. 상단의 번호 제주랑 플러스 단타 이렇게 같이 보내주시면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 짚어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란에 보시면은 링크 하나 있어요. 그거 누르시면은 바로 이제 저한테 문자 보내실 수 있게 화면이 연결이 되니까 고정 댓글에 링크 눌러주시면은 저한테 이렇게 바로 연결되니까 거기다가 이제 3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그거 지우시고 제주 플러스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이렇게 단기적으로도 제주 반도체만으로도 수익 볼 수 있는 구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5월부터 저희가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시드가 얼마든 간에 우리가 주식하는 이유가 나는 내 돈 벌면서 내 돈도 일을 하면서 불려나가는 거잖아요. 안전하고 확실하게 계좌 늘리기 프로젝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2024년 단타 종목들도 추천드리고 있고요. High risk high return은 솔직히 뭐 아니면 도지만 많은 수익을 올릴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것보다도 적지만 야금야금 수익 올려나갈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올해 2분기 500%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매출 영업이익 당연히 우상향 중인 종목이고 세력 기관들이 1년 이상 물량 매집해온 것들까지 전부 다 확인 완료했습니다. 당연히 공개되지 않은 그런 테마들을 보유하고 있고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그런 큰 손들이 자본 투자까지 완료가 되었고 발표도 임박해 있는 상태입니다. 차트상 보시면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모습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 저점에 샀다면이 아닌 지금 사도 늦지 않았고 연말에 500% 이상까지 수익 챙겨 나가실 수 있는 겁니다. 에이, 밥은 여자가 해야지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고지식한 남성분들 아니고서야 밥은 다 해보셨잖아요. 확실한 수익을 가져가는 것과 밥하는 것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연스럽게도 매매 강요는 하지 않습니다. 지켜만 보셔도 당연히 상관없습니다. 매매, 전략, 대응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저한테 수익 인증해 주시고 감사 인사 주시는데 다음은 여러분들이 문자 주시고 수익 보시고 저한테 이렇게 감사 인사 해주시면 됩니다. 당연스럽게도 비용 요구는 절대 없고요. 010-8031-3829 여기로 도움이라고 문자 주시면 여러분들과 이 프로젝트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은 아니지만 빨리 문자 주시고 종목 조금이라도 먼저 매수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게 더 도움이 될 거고요. 그러니까 010-8031-3829로 도움이라고 문자 주셔서 이 프로젝트까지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I'ma make mine, so you better go take it. Always, they need a new replacement. Decentralized, can't contain it. And call it suicide of the older generation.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